자, 이어지는 경기는 남자부 100m 결승입니다. 1레인에는 보은군청의 이창수, 2레인은 국군체육부대 이준혁, 3레인 서울특별시청 박민수, 그리고 예천군청의 나마디 조엘진, 5레인 서천군청의 서민준, 광주광역시청의 이재성, 경산시청 김시온, 안양시청의 김기룬 선수까지 8명의 선수들이 정말 치열한 예선을 거쳐서 결승에 올라왔습니다.
네.
사실 뭐 육상 팬의 또 어떻게 보면 한 사람으로서 이 아시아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 최종 선발 대회부터 우리 기록을 새롭게 세우고 더욱더 기분 좋게 아시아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를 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렇죠. 홈그라운드잖아요.
예.
홈그라운드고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미리 말씀하시는 그 김장호 구미시장이나 또 윤상훈 체육회장, 또 김철광 구미시 육상연맹 회장, 이 세 분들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은 관중석이 거의 찰 거래요.
예.
그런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잘해야 되겠죠.
네.
그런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뭐 예선 탈락한다든가 자꾸 그러면은 너무나 실망이 클 것 같고요. 구미시에서 아시아 육상 선수권 대회를 유치한 보람도 아무래도 좀 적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제가 볼 때는 선수들이 평균 기록은 좋아요. 예전보다 많이 좋은데 문제는 에이스가 한 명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죠.
예.
네. 자, 이제 선수들 스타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8명의 선수들 100m 남자 결승전 모두 스타팅 라인에 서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선 100m 여자와 마찬가지로 선수 한 명씩 호명하면서 소개가 이어지겠습니다.
자, 스타트가 좋다는 것은 스타팅 블록에서 발을 빨리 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사부의 연결이 중요한 겁니다.
예.
사부의 연결이. 그냥 발만 먼저 떼서 몸이 바로 서버리면 안 되죠. 몸이 그 앉은 자세에서 출발하잖아요. 서서히 30m까지 펴져서 30m를 지난 다음부터는 완전히 전력 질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선수들은 스타팅 블록에서 그 자리에 바로 서버리는 선수들이 있어요.
예. 자, 남자 100m 선수 한 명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레인 보은군청의 이창수. 이어서 2레인 국군체육부대 이준혁 선수입니다.
네, 10초 18 기록 갖고 있습니다.
3레인입니다. 서울특별시청의 박민수.
네, 10초 43인데 오늘 컨디션 좋아요.
4레인 예천군청 나마디 조엘진.
네, 10초 30. 지금 8명 선수의 두 번째 기록 갖고 있습니다.
5레인 서천군청 서민준.
네, 10초 38인데 컨디션 좋습니다.
이어서 6레인입니다. 광주광역시청의 이재성.
네, 이재성 선수 우승 후보죠. 10초 32,
7레인 경산시청 김시온.
10초 49.
컨디션 좋습니다.
8레인 안양시청의 김길훈 선수입니다.
네, 본인의 최고 기록은 10초 41입니다. 김기룬 선수.
자, 이렇게 8명의 선수들이 모두 소개가 됐습니다. 오전에 컨디션이 좋다 하더라도 이 점심을 좀 먹고 난 이후 약간의 좀 쉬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의 컨디션도 얼마나 잘 관리를 했을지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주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준결승 경기 끝나고 결승까지의 그 시간을 어떻게 이 피로 회복이 됐는가, 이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예.
잠을 자서는 안 돼요. 몸이 나른해지니까요.
또 근육에 어느 정도 온도를 계속 올리면서 근육이 굳지 않게도 해야 되겠고요. 자, 이렇게 결승전에 8명의 선수들 모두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구미 아시아 육상 경기 선수권 대회 최종 선발 대회 남자부 100m 출발합니다. 자, 100m 출발했습니다.
아, 나마디는 스타트가 늦었고요.
박민수 살짝 빠르고요. 박민수 빠르고 1레인에 이창수도 빠릅니다. 자, 뒤쪽 나와요.
자, 나마디!
나마디! 엄청난 가속으로 나마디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laughs> 자, 고등학교를 올해 2월에 졸업하고 지금 실업 1년 차거든요.
네.
실업 1년 차인데 선배들을 모두 누르고 자, 10초 41의 기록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이제 성인 무대에 데뷔하고 있습니다. 예천군청의 나마디 조엘진, 4레인에 있던 나마디 조엘진이 1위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서천군청의 서민준이 2위, 국군체육부대 이준혁 선수가 3위, 서울특별시청의 박민수 선수는 4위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아, 나마디 조엘진 선수가 사실 스타트 때만 하더라도 좀 눈에 띄게 좀 느렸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네, 저도 1위 하기 어렵겠다.
예, 맞습니다.
너무 늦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그걸 따라잡는다는 것은 제 내일 200m가 내일 있거든요.
네.
200m는 한번 더 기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200m를 더 잘 뛸 것 같아요.
예. 자,
자, 서민준 선수도 아주 잘 뛰었고요. 자, 다시 한번 보죠.
자, 이 4레인의 나마디 조혜진인데,
아, 근데 이재성 선수, 6레인의 이재성 선수가 30m를 지나면서 경기를 멈췄어요.
예,
준결승 때까지만 해도 컨디션 좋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야, 나마디 조혜진 그리고 서민준까지 마지막까지 달렸는데 나마디 조혜진이 조금 더 멋진 가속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때까지 해도 서민준 선수가 1위 했었죠.
예.
근데 5m를 남겨놓고 나마디 선수가 파고들었습니다.
자, 조금은 흔들렸던 스타트 하지만 결국 웃는 쪽은 나마디 조혜진이 됐습니다.